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탕정 삼공구죠. 삼공구 내에 한들물빛도시예미지 아파트 소개해드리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할 거고요. 예미지 아파트 매매, 전월세 매물 접수 중입니다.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고요. 제가 홈페이지 그 접수 폼도 어, 세부 정보나 어, 고정 댓글에 남겨 드릴 테니까요. 그쪽으로 또 편리하게 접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삼공구 어, 위성 사진이에요. 지도인데 어, 이 도로, 이 도로가 무슨 도로였지? 어, 새 아산로를 기준으로 여기는 뭐 장재리로 포함돼서 이 삼공구는 아니고요. 이 밑에가 사공구 이렇게 위치해 있고, 삼공구가 이 탕정역 밑으로 남쪽으로 해서 이렇게 직사각형, 거의 정사각형 형태로 이렇게, 어, 택지 지구가 좀 형성되어 있고, 가운데는 이렇게 한들 물빛 공원이 이렇게 위치해 있고, 이렇게 양 사이드로 지엘시티 푸르지오 그리고 하늘채 예미지 시티 프라디움 이렇게 있어서 그 남쪽에 삼공구의 남쪽 중앙에 위치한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, 뭐 일, 이, 삼 단지는 어, 어, 뭐 여기 뭐 인프라 가깝고 탕정역 가까워서 뭐 최고 뭐 대장급 탕정 여기 매곡리에서 대장급 아파트라는 데에는 뭐 이견이 없겠지만은, 그 외에 밑에 이쪽에 어, 물빛공원 밑에 쪽에서는 그래도 예미지 아파트가 그래도 어, 청약 경쟁률도 굉장히 높았고요. 어, 어, 굉장히 좀 선호도 높은 아파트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학교도요, 뭐 초중학교 자녀가 있으면은 좌초 우중으로 이렇게 보내면 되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중간적인 위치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예미지 아파트 요거 홈페이지 그냥 간단하게 만든 홈페이지거든요. 요 관심 고객 등록이 있으니까 여기, 어, 여기서 이제 매도 접수해 주셔도 되고, 매수 관심 있는 분들은 매수 전월세 접수해 주셔도 됩니다. 어, 아니면은 뭐 불편하시면은 언제든지 제 핸드폰 번호 또 해놓을 테니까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네, 탕정 예미지 이제 매곡리 일삼구일 번지 위치해 있고요. 사용 승인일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육일이에요. 그래서 이 년이 조금 넘지 않은 거의 준신축, 준신축이 아니라 거의 신축급에 가까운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십이 년, 이십삼 년, 이십사 년 요렇게 해서 삼 년 차에 들어가는 아파트네요. 이제 곧 한 일 개월 좀 넘게 있으면은, 한 이 개월 정도 있으면 이 년이 넘는 아파트가 되겠네요. 총 세대 호수 칠백구십일 세대고요. 대지 면적 어, 만 오천백이십이 평. 요거 참고해서 보시면 됩니다. 뭐 아파트 볼 때 대지 면적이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기 때문에 중요한 건 뭐 전유 부분에 속한 대지권 비율이겠죠. 어, 그게 중요할 거고, 뭐 전체적인 대지 면적은 뭐 참고해서 보시면 됩니다. 중요하긴 하겠지만은 뭐 제일 중요한 건 대지권 비율이다, 요 말씀이고요. 연면적도 뭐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 전체 면적까지는 알 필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어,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용적률, 산정용 연면적, 요거는 지하주차장 뺀 면적이거든요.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요. 건축 면적도 참고해 보시면 되는데, 뭐 이게 건축 면적이 또 건폐율이 되기 때문에 건폐율이 또 이거 참고해서 보시면 되는데, 그래도 좀 눈여겨봐야 할 게 십삼 점 공이 퍼센트입니다. 상당히 낮은 건폐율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어, 뭐 이 단지 동수 배치도 한번 볼까요? 보시면은 어, 아파트 자체가 이렇게 가운데가 이제, 어, 요 정사각형 택지 안에, 어, 여덟 개 동, 이제 가운데는 이제 비었다 이거예요. 이제 그래서 저-, 커뮤니티 광장이나 이렇게 있으면서, 어, 건폐율 십삼 퍼센트 의미하는 거는 요 동간거리나 그런 게 단지 내에서도 굉장히 여유롭다. 어, 쉽게 설명하면 여기 그 아홉 개 동으로 해서 아홉 개 동 해도 이제 법정 건폐율은 아마 넘지 않을 거예요. 근데 여기 이렇게, 어, 가운데 동 하나 박으면 어떻게 되겠어요? 여기, 여기 동간거리 짧아지고 짧아지고 이 전체적인 단지 좀 그 가치가 좀 떨어지겠죠. 그래서 차라리 요 가운데는 좀 요런 이 커뮤니티 시설이나 광장으로 해두고, 이렇게 해서 이제 건폐율이 굉장히 낮으면서 이렇게 동간거리가 넓-, 넓기 때문에 조망권이나 일조권 확보에 있어서 굉장히, 어, 유리하고 좋은 면이 있다. 이점이 있는 그런 아파트 단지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게 그 지웰시티 푸르지오, 어, 앞에 있는 것도 한 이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건폐율이. 저 정확하게 알아봐야 되는데 그, 그 전에 한번 그렇게 봤던 것 같아요. 그거 비교하면 십삼 퍼센트는 굉장히 낮은 건폐율이다. 오늘 건폐율에 대한 한번, 어, 얘기 한번 해봤고요. 용적률 한번, 어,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요. 건축물수 여덟 개 동 되겠고요. 주차 대수 천이십 세대, 아, 천이십 대 돼서 이제 세대당 요 이제, 음, 총 세대 호수랑 그 주차 대수 해서 나눠가지고, 어, 세대당 일 점 이구 대 정도 되겠습니다. 그리고 지상 최고층 삼십이 층이고요. 예미지 아파트 금성 백조에서 지었습니다. 굉장히, 어, 아파트가 여기 분양할 당시에 예미지 아파트가 어, 그 금성 백조라는 아파트, 옛날에 싱크대 만들던 회사죠. 어, 그, 그래서 그런지, 어, 시공이 굉장히 튼튼하다. 어, 이렇게 좀 소문이 나 있었습니다. 그리고 공공택지에 지어진 아파트라 뭐 전매 제한이 있었을 건데 어, 지금은 없겠죠. 요게 아, 제가 알기로는 등기일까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뭐 여기는 등기에서 입주까지 다 마친 아파트이기 때문에 뭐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어, 타입 한번 보시면요. 타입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 예미지 아파트의 타입이 이 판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B 타입도, B 타입 보, 보통 아파트 타입 구성할 때 타워형으로 구성하기 마련인데 여기는 어, 선호도 높은 판상형, 어, 좀 개성이 없지만 그래도 선호도는 가장 높죠. 근데 조금 차이를 보, 보면은 A 타입, B 타입, A 타입, B 타입 이렇게 있는데 A 타입이 어, 주방에서 이렇게 양쪽으로 팬트리랑 다용도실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 그런 어, 형태고요. 요거는 이제 뭐 보시면 이제 모양이 좀 테트리스 그 O자 모양에 더 가깝죠. 어, 그래서 주방 뒤쪽으로 팬트리랑 다용도실이 이렇게 합쳐져 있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요거는 뭐 선호도에 따라서 틀릴 것 같아요. 요, 음. 그리고 요거 팔십사 A 타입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양쪽으로 주방 양쪽은 아니네요. 이렇게 옆쪽으로 다용도실이나 뭐 이런 게 구성되어 있고요. B 타입은 어, 마찬가지로 요 뒤로 이렇게 팬트리랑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. 배기 타입은 그냥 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래서 뭐 타입별로 또 차이를 보자면은 뭐 칠십사 타입이 화장실이 이렇게 중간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그쵸. 그리고 팔십사 타입은 전형적으로 저희 아시죠? 여기 현관 들어오면 맨 끝에 있는 요, 공용 욕실 있는 구조고, 뭐 팔십사 타입, B 타입도 그렇습니다. 맨 끝에 욕실이 있고요. 그리고 어, 뭐 드레스룸 이런 거 차이 타입별로 조금씩 있겠죠. 그 자세한 거는 한번 와서 또 상세하게 상담을 해 드릴 테니 뭐 궁금하신 분은 사무실 한번 뭐 예약해서 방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자세한 뭐 이런 거 제원 같은 건 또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전용률 이렇게 세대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이거 홈페이지 어, 링크 걸어 둘 테니까 앞으로 예미지 자료 찾아보시려면은 요거 계속 이렇게 해 놓을게요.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동호수 배치도 이렇고요. 그리고 투시도, 어, 요게 아마 분양 전에 지어지기 전에 이렇게 만든 게 투시조, 투시도잖아요. 예상해서 비슷한 것 같아요. 조감도도 어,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어, 뭐 어느 정도 요즘에 음, 건축할 때 다 예상해서 하기 때문에 뭐 중국 나고도 뭐 그렇게 요즘에 막 차이 나는 아파트는 많이 뭐 보지 못한 것 같아요.
그래서 뭐 또 커뮤니티 보자면은 요 커뮤니티 제가 도보 임장 영상도 올릴 테지만은 어, 가운데에 뭐 이렇게 지하에 해서 헬스장이나 뭐 독서실 이런 것도 굉장히 잘 운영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제 도보형 도보 임장 영상 아직 올리진 않았지만 요거 올리고 바로 또 업로드 하겠습니다. 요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 예미지 소개 영상 이걸로 한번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드론 영상하고 이제 도보 임장 영상 또 어, 바로 업로드 해 드릴 테니까 뭐 그런 거 궁금하신 분은 드론 영상으로 뭐 상공에서 항공 영상 한번 보시고, 그리고 도보 임장으로 단지 내에 제가 걸으면서 세세하게 좀 한번 촬영했으니까 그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